예, 정운천 의원입니다. 오늘 국무위원 여러분들께 국가 발전에 대한 애국심과 소명의식을 가져달라는 간절한 소망을 안고 질의하고자 합니다. 오늘 먼저 질의는 우리 해수부 장관님, 환경부 장관님, 그리고 우리 기재부 장관님한테 질의를 하고자 합니다. 화면을 좀 봐주십시오. 작년 9월 30일 날 통영에서 저렇게 생존권을 위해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집니다. 작년 1년 동안 7번에 걸쳐서 벌어집니다. 도대체 해수부도 버린 바다 어민이 지키자, 생존권을 지키자. 왜 이렇게 돼야 할까 하고 이 내용을 지켜보니까 그 다음 장 보세요. 이 일본이나 영국, 덴마크가 해상풍력 발전 제도에 대해서 어업활동조사 그리고 어업인 의견 수렴 제도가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없습니다. 사업자도 국가가 하는 게 아니라 사업자가 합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제가 법안까지 만들면서 이거를 바꿔라 이렇게 해가지고는 기존 틀이 만들어지지 않고 수백 년간 내려온 어장, 어업인들에게 어떻게 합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그래서 그동안 해왔던 걸 좀 말씀드립니다. 다음 장 보세요. 그래서 민간 의견 수렴 의무화를 했는데 지금 24개소가 허가가 났는데 단 2개소만 의견 수렴 의무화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절차만, 사전고지 절차만 신설했습니다. 그 다음 장 보세요. 도대체 이거를 바다 관리를 하는데 이거를 환경부 장관님 어디 계세요? 환경부 장관님 잘 보세요. 왜 이걸 100메가와트 이상을 환경영향평가를 환경부에서 해야 하느냐. 이거 해수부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100메가와트 이상은 환경영향평가, 100메가와트 이하는 해수부에서 해역이용 영향평가를 하거든요. 그 다음 장 보세요. 왜 해수부가 해역이용 영향평가로 일원화를 해야 되느냐. 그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아니, 환경부가 어떻게 어류를 압니까? 수산자원을 압니까? 어란 및 자치어를 압니까? 해양식물을 압니까? 저렇게 많은 가짓수를 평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환경부에서 평가하는 그 바다 문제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이거 안 된다. 응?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하나로 해야 되는. 그 다음 장 보세요. 지금 어업인 대표나 수협이나 한국해상풍력발전협회 모두가 다 이 해수부로 일원화 해달라고 합니다.
작년에 그렇게 법안까지 냈어요. 그런데 신용만 했어요. 그거를 해수부 장관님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환경부 장관님 말씀하시고 그 조정 능력을 국무조정실장이 있어야 되는데 안 계시니까 우리 부총리님이 그거에 대해서 답변 좀 해주세요. 답변 한번 해주시고. 해수부 장관님부터.
예, 위원님 말씀 공감하고요. 아까 해상풍력 관련해서 시위 모습이 보였는데 그 이후에 저희가 여러 분 담당자도 만났고 지난 7월에 제가 수협의 해상풍력 대책위원장도 제가 직접 만나서 소통을 했습니다. 또 위원님께서 요청으로 이렇게 설치했던 TF도 지금 가동 중인데 최근에 팀장도 실장급으로 격상을 해서 더욱더 이렇게 현안을 심도 있게 챙길 계획으로 있습니다. 사전 환경성 검토 관련해서 해수부로 일원화 필요하다는 말씀에 저는 공감을 합니다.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국조실 주관으로 논의 중에 있습니다. 올 연말까지 이 논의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 적절한 해결 방안이 이렇게 도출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꼭 찾아내세요. 제가 장관할 때 소금이 광물 취급받는 거 식품으로 바꾼 적이 있는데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거 바로 세워야 그 부서가 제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환경부 장관님, 왜 그걸 꼭 가지시려고 합니까?
예, 우선 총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환경 평가라는 것이 그 대상을 해상과 육상을 나누지 않습니다. 그 환경 자체로 그 자체로 보는 거고 세계 어느 나라에서나 환경평가 제도는 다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본다면 예컨대 도로 부분은 국토부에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산지 부분은 또 산림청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환경평가를 그렇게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경의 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도 말이 안 맞아요. 아니, 왜 100메가와트 이하는 해수부가 하고 100메가와트 이상은 환경부가 해야 합니까? 역할이 왜 이렇게 달라져야 돼요? 이유가 뭡니까?
저희들이 하는 10만 메가와트, 100메가와트 이상은 환경평가 대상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하는 소규모 영향평가 대상입니다. 근데 그거는 지금까지 용도 지역에 뭐 어떤 조건을 맞아야 소규모 영향평가 대상인데 바다는 그런 용도 지역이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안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비어있던 것이었는데 작년에 우리 의원님께서 11월 4일 날 예결위 결산 심의 때 비슷한 질문을 저한테 하셨습니다.
네.
그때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의원님께서는 좋은 의견이라고 그때 답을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답을 드렸던 내용이 이런 겁니다.
환경부에서는 지금 10만 그 메가와트 이상을 평가를 하고 의원님께서 발의한 그 법에서는 소규모에 대해서 하신다 그래서 그건 참 좋은 제도다 이렇게 저희가 답을 했고 그 의원님께서도 그건 뭐 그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답을 하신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아니요. 그때요.
예.
그렇게 그 대량은 아주 적은 부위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알아듣고 또 실무자한테 보니까 그래요. 근데 내용으로 들어가 보니까 100메가와트 이상은 10%도 안 돼요. 제가 보니까.
예, 지금까지 우리 저희들이 영향평가하지 않으면 못했습니다.
90%가 환경부. 아니, 제 얘기는 지금 몇 가지를 얘기했잖아요.
예.
그거를 어떻게 환경영향평가로 하느냐 이거죠. 환경부에서.
예, 그거는 뭐 전문가를 다 우리
아니, 예를 들어서 바다에 고기가 알 까는 것까지 어떻게 아냐고. 수질을 어떻게 알고. 예?
의원님, 저희들이 이제 협의기관이고요.
예.
검토기관이 있습니다. 전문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거기에 우리가 의뢰를 하고, 예.
다시 한번 검토하시고요. 기재부 장관님, 총리님도 그거 한번 보세요. 왜 외국에는 다 그렇게 하는데 한국만 꽉 꽉 붙잡고 있냐고요. 제가 모두의 소명의식을 가지라는 게 그런 소명의식이 아닙니다. 국가 발전을 위한 소명의식을 가지라는 얘기죠. 말씀하십시오.
아, 예, 의원님, 지금 국조실에서 조정을 하고 있다니까 저희도 기재부도 아마 참여를 같이 할 것 같은데요.
객관적으로 보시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고요. 아마 이 해상 풍력이라는 해상이라고 하는 그 영역의 전문성하고 환경영향 평가의 어떤 큰 일관성을 유지하려는 환경부 그 둘 중에 어디에 이제 방점을 둘 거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요.
예. 예.
뭐 국조실하고 협의할 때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보고 좀 구태여 의견을 좀 얘기하라면은 저는 환경영향평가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도 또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로 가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저 해상이기 때문에 해수부가 하고 어디 산림 분야이기 때문에 산림청이 환경영향 평가하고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체계상 어떤가 해서 그런 걸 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보세요.
국조실하고 같이. 예.
그리고 주인은, 해상 주인은 어업인들인데, 어업인 어장 갖고 있는데, 그분들이 다 일원화를 해달라 이렇게 하면 좀 경청을 해주셔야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산자부 장관님, 산업부 장관님. 산업부 장관님 2006년, 7년, 8년에 보니까 이 산업부 전력산업팀장에서 제가 오늘 먹고 사는 문제에서 사는 문제를 계속 얘기를 계속 했기 때문에 저 주장을 많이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후진타오한테 거절당해서 그때부터 개발한 최고의 원전의 원천 기술. 그 다음 장 보세요.
저 세 가지 원천 기술을 확보하려고 거의 8년에 걸쳐 15년까지 2,400억을 들이고 200명씩 1,200명의 직원들이 들여서 저기 바라카 원전이 APR 1400보다 훨씬 더 우수한 저러한 세 가지의 최고의 원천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 장 보세요. 그 개발한 결과 1400메가와트보다 1500메가와트, 그 다음에 가장 중요시한 안전성이 10배로 증가하고 건설 기간이 5년에서 3년으로 내려갑니다. 거기다가 제일 후쿠시마에서 제일 걱정했던 그러한 대체 시간이 원전 정지 시 8시간이 3일 이상으로 바뀌어집니다. 저렇게 확실한 원천 기술을 개발해 놓고 저거를 왜 사장시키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그냥 먹먹합니다. 먹먹해. 응? 우리 산자부 장관님, 제가 수출 전략지구 만들어달라 했죠?
네. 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수출 좀 되고 있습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난 8월 달에도 우리 그 체코의
대통령도 체코 가셔서 얘기했잖아요.
네, 했고, 그 19년도 하셨고요. 제가 또 체코가 올해 중에 다시 한번 그 사업자 선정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직접 가지를 못하고 화상으로 해서 거기 원전 특사하고 그쪽 장관하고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세상에, 아니 대한민국에서 탈원전 한다는데 외국에서 수입할 나라가 어딨냐고요. 그러니까 그건 해라. 그렇게 하는 게 정부가 그렇게 계획을 세웠으니 수출을 한다 하면 수출 생태계라도 만들어 달라. 아니 아파트 지으면 아파트 팔아먹으려면 모델하우스 하나라도 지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원천 기술 저거라도 하나 지어놓고 전 세계에다가 내놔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이렇게 최고의 기술을 개발했다. 이렇게 해야 외국에서 아 그러냐 하고 사가고, 이거 50년 60년을 이렇게 완전히 뒷받침을 해야 되고 사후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한 믿음 신뢰를 주어야, 이게 말이 그렇지 한 기에 5조 원 이상 투자하는데 제대로 된 생태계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원전 수출을 위해서 저희들이 미국의 안전성 검사도 획득을 했고요. 체코 관련해서 수출을 하기 위해서 유럽에 관련된 안전성 그 내용도 신청을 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고, 이러한 토탈적인 전체적인 원전 원전 수주의 필요성과 함께 또 보조 사업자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함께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전 정책 3년 정도 됐으면 뭔가 변화를 가져오는 수출이라도 제대로 해야 할 거 아니냐. 제가 이번 8월 3일 다음 장 보세요. 8월 3일 날 우리가 개발한 저거를 원자력 연구원이 미국의 원전 기업과 5년간 MOU를 체결했는데 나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대통령 지금 수소경제 한다 하죠. 저거를 물을 헬륨가스로 하면 300도에서 930도씨로 올라가고 거기에 따르는 모든 게 어마어마한 기술 개발이 이렇게 이루어져서 그것이 수소를 엄청나게 생산하는 가능합니다. 오히려 이게 원전을 하면서 수소, 청정 수소를 저렇게 엄청나게 부산물로 만드는 저 원자로가 저것도 2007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했는데 그 다음 장 보세요. 세상에 그거를 1년에 100억씩 투자하다가 이제 와서는 문재인 정부 와서는 30억 줄지 그 다음에 2020년에는 10억. 우리 부총리님 전번에 총리한테 말씀드렸죠. 저 예산 좀 제대로 보라고. 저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뭐 무슨 박근혜 정부에서 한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노무현 대통령 때 시작을 한 거고 산자부 장관이 그때 그 담당 과장이었어요. 과장. 한번 답변해 보세요. 저거 알고 있습니까?
저는 그때 전력과장이었기 때문에 뭐 원자력은 직접 아니었었고요. 말씀하시는 것처럼 네.
2007년에 시작된 거라니까. 아니,
원자력과에서 담당하고 또 과학기술부 쪽에서 원전 R&D 같이 하는 내용입니다.
예. 아니, 저렇게 엄청난 프로젝트를 산자부 장관이 모르는, 산자부에서 모르는 게 있겠어요? 그냥 원자력 연구원에서 그냥 합니까?
저 프로젝트에 있는 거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네.
저거 하고, 그 다음에 아까 APR 플러스 그거를 수출 전략직으로 만들어서 수출이라도 제대로 좀 해봐라. 대한민국에서 전자, 반도체하고 이게 최고의 기술인데 최고의 기술 세계로 나가고 국내 에너지 전환은 알아서 하고 전 그렇게 한다 하니까 저거라도 제대로 해라. 그게 노무현 대통령한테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네, 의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원자력 수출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주신 전체적인 우리 APR 1400 플러스에서 확보된 기술들이 저희들이 적용이 될 수 있고 또 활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짜 좀 하십시오. 자, 그 다음 장 보십시오. 제가 산자부에 고마운 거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탄소 소재법이 3년 전에 제가 발의를 해서 이번 선거가 끝나고 4월 30일 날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미래의 쌀이, 산업의 쌀이 탄소 산업이죠. 어? 그래가지고 지금 운영위원회가 바로 구성됐고 연구 용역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진흥원 지정이 불과 지금 내년 봄에 하는 걸로 돼 있죠.
네, 현재 그런 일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굉장히 빨리 해서 감사를 드리고 탄소 산업을 정말로 또 키워야 할 미래의 산업이다. 이래 보시고요.
네, 동감합니다.
우리 부총리 기재부 장관님, 이게 예산이 올라올 줄 알았더니 아직 안 올라왔죠.
예.
분명히 내년 1월 달에 지정이 되면 예산을 들어갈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예결위에서 제가 예산을 태울 테니까 동의해 주시죠.
예, 근데 아직 예, 의원님 아까 여기 저 연구 용역도 안 끝났는데 정부가 돈을 태울 수는 없었겠고요.
예.
연구 용역 봐서 뭐 혹시 꼭 타당성 있는 걸로 나와가지고 필요하다면은 국회 심의 과정에서 저희가 적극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정이 1월달, 2월달 되니까 그걸 전제한다면 그 공백 내년 1년간을 공백으로 할 필요가 없죠. 지금 너무 늦어서.
예, 그래서 연구 용역이 12월 달에 나오기로 돼 있으니까 아마 한 11월 달에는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가지고요. 그걸 토대로 해서 국회하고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애국심, 소명의식 하시고요. 꼭 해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밤늦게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정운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1차 주질의 마지막 순서는 부산 사하구 갑 출신의 존경하는 최인호 의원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아까 환경부 장관님, 제가 본질의에서 환경부 장관님 표현한 것이 좀 이해가 가지 않아서 다시 질의합니다.
네. 예. 예.
뭐 국토이용 이런 환경영향평가는 환경부가 총괄해서 산림청이나 이런 각계 부처가 환경영향은 전부 환경부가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정부 조직법상에 환경영향평가는 해수부하고 그 다음에 환경부하고 둘만 하게 돼 있어요. 알고 계십니까? 왜 그렇게 된지 아십니까? 옛날에 해사 모래 채취가 엄청난 문제가 일어나 가지고 그게 04년, 이게 한 15년 전에 문제가 일어나서 이거는 해사 모래 채취가 환경 영향을 해수부에서 할 수밖에 없다 해가지고 총괄적으로 해수부에서 했습니다.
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번 보세요. 지금 어업 활동 조사니 뭐 어업인 의견 수렴이 왜 안 되냐면 지금 여기 이게 모든 게 맞물려 있어요. 예? 그 다음 장 보시면 제가 누누이 아까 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어류 수산자원, 고기가 알 까는 거, 자치어 해양식물, 조간대 동물, 경관 이런 등등은 환경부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24군데가 전부 최고의 어장들이 다 있는 곳입니다. 그 어장들이 있는 곳에 어업인들이 7군데에서 그렇게 시위를 하니까 이런 문제를 제대로 시스템화하라 하라. 그런 의미로 이 얘기를 했는데 환경부가 잘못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해수부하고 환경부하고 조율을 해가지고 역할 분담을 해라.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거 기재부 부총리님이 국무조정실장이 이거를 했어요. 모래 채취. 알고 계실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2018년에 마지막 국토부 그것도 했고.
예.
그러니까 이번에 그 국무조정실장이 지금 그 기재부 출신이니까 거기다 얘기 좀 하셔갖고 이거 제대로 해야 합니다. 그거 해줄 수 있겠습니까?
예, 제가 국조실장,
아니, 환경부 장관은 그거 솥단지 절대 안 내놔요. 그러니까 기재부 장관 부총리님이 좀 잘 파악하셔가지고 그 일을 꼭 해내야 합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두 군데가 하게 돼 있다니까요.
예, 의원님, 제가 국조실장하고 상의해서 같이 부처 간의 협의를 잘 조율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시간이 답변 질문이 <laughs> 시간이 5분으로 돼 있으니까 제가 이제 기재부 장관님한테 총리님한테 맡기려 합니다. 자, 그 다음 장 보세요. 환경부 장관님, 아니 뭐, 산업부 장관님. 아까 제가 질의한 대로 저 초고온 가스로가 지금 현재의 수소 경제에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지금 8월 3일 날 미국의 그 원자력 기업들하고 MOU를 맺었대요.
네.
이게 그런 내용들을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장 보면 이 중요한 게 왜 100억씩 계속 지원하다가 마지막 10억 정도로 그냥 명맥만 유지하는 걸로 됐으니 왜 이렇게 됐는지.
네, 알겠습니다.
어? 아까 애국심을 갖고 한번 보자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들을 좀 파악해서 국장을 좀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꼭 좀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내가 정부 돕고 싶어요.
예.
이 일들이 하나하나가 국가를 위한 일이라고 한다면 이게 당이 뭔 필요가 있어요. 국가를 위한 일인데. 예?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제 좀 소통하려면 그 정도는 해야 이게 일이 된단 말입니다.
네.
계속 서로 짜웅만 하고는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요 관계부서, 예, R&D 관련된 거랑 과기부랑 같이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하셔갖고 그 다음에 APR 플러스 그게 지금 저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APR 플러스가 만든 게 전번에 뭐 산업부 장관님이 지금 다른 데 좀 이용을 하고 있다, 그 개발한 거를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 APR 플러스 그 엄청난 기술을 개발한 거, 어?
예, 그 기술을, 네네네.
핵심 설계 코드, 계측 제어 장비, 어? 이런 등등 그거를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지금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도 함께 우리 그 국장님 한번 보내주셔가지고 꼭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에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예, 정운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